왜 길을 막는 거지? 저런다고 안 들려? 저런다고 안 들려? 명찰은 다들 하고 다니네. 가짜 명찰. 어? 선거도 160살이나 된 사람 선거하고.
경찰 아니라니까. 얼굴 보면 경찰하게 생겼어? 얼굴 보면 경찰하게 생긴다고. 다 가짜 경찰 아니야.
계급장 어깨 여기 봐.
용역 아닌가요?
어?
용역 아니야, 용역.
그렇겠지. 어깨 계급장이 없습니다. 어깨 계급장이. 원래 어깨 저기 보면 견장에 있어요. 견장 계급장이. 여기 없고. 원래 그 순경 하나라도 있거든. 원래 순경이 하나라도 있어야지. 없어요. 견장에 표시가 없어요. 여기도 어깨 없어. 어깨 없어. 어깨 없어. 어깨 없어요. 저기도 뒤에. 어깨에 계급장이 없습니다. 여기도. 여기 몰려있는 분이 어깨에 다 계급장이 없어요. 다 계급장이 없어요. 계급장이. 여기가 수상합니다. 여기가 수상해요. 여기가 집중적으로 계급장이 없고 자기네들끼리 속닥속닥 거리고 있어요.
ですね、普通にスターバックスとか31とか入ってるんですけれども、そこにも入らせてくれないというね、もうこれが
경찰이 모자 쓴 것 좀 보세요. 모자를 저렇게 쓰냐? 뒤에 공간이 널널해. 여기 무슨 놀러 왔어? 소풍 왔어? 자, 여러분, 그 아름다운 재단 쪽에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돌아서 가야 된다는데, 아, 이거 참, 이거. 저도 지금 이제 와가지고 보니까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야, 완전히 시민들이 밀렸어요. 밀렸어요. 경찰들이 이것들이 또 서부지법 같이 똑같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향했어요? 진짜? 진짜 전향했어. 아, 민주당. 더 박열, 예, 더불어민주당.
아직 전향 안 했습니다.
아직 전향 안 했어요? 그래요. 속히 전향하시길 바랍니다. 예. 아직 여기 파면 적혀 있고. 예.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우리 박열 선생님.
기도 많이 해요. 할렐루야.
기도해, 할렐루야.
아멘.
예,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꼭, 예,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남녀 호랑개인데.
남녀 호랑개교?
예, 남녀 호랑개교.
아, 진짜? 거짓말 말고 장난 아니고.
아, 진짜요, 진짜요.
진짜 남녀 호랑개교예요?
예, 예. 거기, 인살라.
그러면, 자, 인샬라나 아니잖아요. 자, 장난 아니죠.
나는 종교가 기천불이에요. 기독교, 천주교, 불교.
기블릭, 뭐.
기천불이라고도 하죠.
그런데 제가 볼 때 선생님은, 마음이 여리신 분이에요.
예. 제가요?
예.
아, 왜요?
그리고 또 그 상처가 있으신 분 같아요.
상처요?
예.
상처 많이 입었죠.
그런 것 같아요.
예.
좀 뭔가 이 억눌린 거를 그 민주당에서 푸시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커플이야?
아,
삼촌.
저는 저번에 한번 뵙고,
바꾸자, 바꾸자. 줘봐.
싫어, 이거.
우리, 저번에 뵙고 좀 이분하고 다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왜? 내 태극기도 뺏어가놓고. 아, 어디 유튜버시죠?
저는 전도군이라고 합니다. 예.
전도군
우리 박열 선생님, 저
전도하는데.
TV 탔다고, TV.
기억나시죠?
가자, 가자.
어딜 가?
TV?
삼촌, TV 탔다고, TV.
아, 빨리 가자.
아니, 어딜 가? 아, 들어오지 마, 우리 집에.
저기,
자, 박열 선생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전도하.
꼭, 꼭 예수님 믿으셔야 돼요.
남녀 호랑개고.
예수님 믿으셔야 돼요.
남녀 호랑개고.
사이 좋아 보니까 제가 끼일 수가 없어. 예. 예, 사이 좋아 보니까, 예, 끼일 수가 없어요. 그래도 좀 뭔가 저분은, 좀 이 마음을 열게 해줘야 됩니다. 마음을 열게 해줘야 돼요.
형 친절하신데 간혹가다 기동경찰 분들
어깨에 이게 순경은 하나가 있잖아요.
예.
다이아몬드 같은 거. 그거 없는 사람 뭐예요? 이 어깨에 아무것도 없는 사람 뭐예요?
어깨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계급장 다 있어, 계급장은.
예?
계급장은 다 있어.
아니, 아무것도 없는, 표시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거의 없을 건데. 떨어졌던지 그러면 몰라도.
아, 그러니까 제일 낮은 게 하나가 순경이잖아요. 그죠?
두 개, 이풀이 두 개.
예?
이풀이 두 개가 순경이에요.
그럼 하나는요?
하나는 옛날 의경인데 없어요.
의경, 그러면 지금 두 개부터예요? 그러면 없는 건 없는 거네요. 그죠?
한 개짜리 있는 건 경이, 경이.
한 개짜리 병.
경이, 경이.
없는 거는 뭐 훈련병인가? <laughs> 없는 거는 아무것, 뭐 훈련경인가? 자, 중요한 진술을 해주셨습니다. 없는 거는 문제가 있어요. 없는 거. 안녕하세요. 순경이세요? 순경이세요? 어깨에 왜 계급장이 없어요? 어깨 계급장이.
어깨에 계급장을 안 달고 왔어요? 계급장 안 달고 오셨어요? 그럴 리가 없다고 했는데 저분은. 다른 분께. 혹시 직급이 어떻게 되십니까? 여쭤봐도 될까요? 직급이 어떻게 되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한테 허락받고 저 찍으세요? 그럼 저는 대답을 해야 되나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진작에 얘기해 주시 그래서 지금 차 카메라 치울게요.
네.
혹시 직급이, 아, 대답 경위씨라고요?
경위입니다, 경위. 네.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어깨에는 이 계급장이 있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그 근무복에는 계급장이 있어야 되는데요.
네.
이 기동복에는 계급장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동복에는 없어도 상관없다고요?
네.
그런데 왜 저기 건너편에 계신 분은 그럴 리가 없다고 하시지?
그 개인 취향이에요. 걸려면 걸어도 되고요. 안 걸려면 안 걸어도 상관없대요.
아, 기동복에는 없어도 된다고요?
복장에 대한 규제가 다 있어요. 저한테 찍는 거 허락 받으셨어요?
보세요. 저 얼굴 안 나오고 있어, 지금. 지금 얼굴 안 나오고 있어요.
아, 예. 그렇게 하세요, 그러시면.
네, 지금 얼굴 안 나와요. 경찰이, 자, 개인 취향이,
아니 뭐라 그래 쟤네들 뭐라 그래?
아니, 어깨에 계급장이 없단 말이에요.
계급장 못 하니까 빈신들 아주 가짜야.
이게 개인 취향이래, 개인 취향.
그게 말이 되는 소리요.
그러니까 경찰이 우리 국민들이 세금을 주는데 이것들이 근무를 이렇게 태만해?
우리가 무슨 멍멍, 우리가 무슨 멍멍이야? 그래 말이요. 쟤들이 계급장 없이 어떻게 이런 데를 나와요. 다 계급, 저건 다 계급색이잖아, 계급색에.
그러니까 이건 근무 태만이에요, 근무 태만.
우리는 쟤네들은 그러니까 얘는 한마디로 경찰 아니야.
자, 여기 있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 다 알아요.
다 없어요, 없어요.
저녁이라 껌껌하니까 안 보일 거라고 저것들 지금 저지랄 떨고 있는 거야.
자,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안 되는 소리라니까.
아, 국민들이 세금을 주는데 근무 태만을 해?
응.
이것들은
계급장이라는 게 자기 그 명예인데, 그지? 어떻게 안 들고 나와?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정말 잘했어, 아주.
자, 다 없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개인 취향이 안 달고 오자라는 겁니다. 안 달고. 자, 지금이라도 이 경찰청, 이거, 이 사람들 상관들 다 징계 회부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 상관들 다 지금 이 엄중한 시기에 다 징계 회부해야 돼요.
나 진짜 웃긴 게 계급이 한참 높은데도 제가 저기 뭐야 계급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한참 높아요. 한참 높은데 저 어깨에 아무것도 없는 애가 가운데로 가라고 명령합니다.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여기 있는 애들 하나도 없어요. 계급장 하나도 없습니다.
네, 지금 한국경찰서가 100m 지금 집회 중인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네, 진동 상태야.
지나가는 것도 안 돼요?
저기 싹 다 통제된 거거든요.
자, 저기 머리 희끗한 사람도 어깨 없어요. 자, 이거 명예 아닙니까? 계급장 명예 아니에요? 응? 저렇게 희끗희끗한 사람이 이 계급장을 달고 다니는 게 명예인데 명예를 버리고 다닌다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심각하다는 거예요. 심각해요. 대한민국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많이 오셨네. 네, 안녕하세요.
그죠? 골목 위험하죠?
골목이요? 아, 경찰들이 근데 저기 막고 있긴 하더라고.
두 명인데 그거 뭐 후라당이지 뭐, 한 100, 한 50명 해갖고 제켜버리면 그 끝이지 뭐.
오늘 뭐 아침에는 뭐 한 부대가 투입해도 뭐 다 뚫렸는데.
그럼. 경찰들 힘 없어.
제가 혹시 경찰 조직에 대해서 잘 아세요?
내 경찰 출신이에요.
그래요? 이 어깨에 견장이 없어요. 계급장이 없어요. 어깨.
네, 지금 위에 없어요.
저기도 없고 저기도 없고 저기 앞에 한 30년 정도 근무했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 이거
원래는 달게 돼 있어.
그러면은 한둘이어야지, 한둘이 안 달았으면 이해하겠는데 죄다 안 달았어요.
그렇죠.
거기 여기 지키는 애들 죄다 안 달았고 저쪽에 지키는 애들 죄다 안 달았어요.
아, 그래요?
하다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이 어깨에 이렇게 아무것도 안 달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바리케이트를, 근데 이 좀 무늬가 좀 화려한 것 가운데 세 개 이렇게 있는 분이 있어요.
그래요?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그 경감?
경감?
경정,
경감은 경장,
경장?
경정, 경정.
경정인가요?
경정인 무궁화 3개.
무화 말고 그 밑에 이파리.
그러면 이파리 3개? 이파리 3개면 경장.
그 경장이 이거 지나가요, 지나가겠다고 하는데 가운데로 가세요. 그럼 아무것도 없는 애가.
그러니까 이거 완전 이거 계급이 없어요. 그랬더니 걔는 그냥 경정이, 경정?
경장.
경장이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익숙하지 않아요. 경장이 알았다고 하면서 가운데로 시킨 대로 또 그렇게 가요. 아무리 봐도 그 아무것도 없는 명찰, 이 계급장이 없는 애가 새파랗게 어린 애인데 그렇게 눈도 안 마주치고 가운데로 가세요 이러는 거예요.
저도 오늘 물어보니까 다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어. 뭘요?
그러니까 어깨 견장에 이제 계급 그거를 아, 다 안에 있다고.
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관등 성명 대보시라고 말을 못해요.
아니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무것도 없는 그게 계급장이 있냐 그랬더니 없다는 거예요. 없어요. 최소한 하나라도, 지금은 두 개잖아요. 최소가.
최소가 2개.
지금 최소 두 개인데 아무것도 없어.
경장.
그럴 거면은 어깨 견장 왜 만들어줬어? 왜 만들어줬어?
중대장도 달고 다니는데.
이건 이상한 거죠, 선생님.
그게 이제 걔들이 핑계 달려면 이렇게 될 수 있죠.
예.
정복이 있고, 정복이 있고, 기동복이 있고, 그다음에 저거 야상같이 군인으로 치면 야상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꼭 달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아, 그 얘기 했어. 기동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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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면 개취래요. 개취.
저
개취?
개인 취향이래.
아, 개인 취향?
이건 뭐 액세서리입니까, 이거?
그건 말이 안 되지. 개인 취향이.
그리고 이게 무대기로 안 달았다는 건 이거 뭐라고 해야죠? 경찰 이 품이,
직무집행법이라고 해서 경직법이라고 그래. 경찰 직무집행법.
예.
쌍 위법이지.
예?
위법.
본인들이 그 지켜야 될 거 규칙을 안 지킨.
규칙을 안 지킨 거지.
그래서 이거를 종로 경찰서 경비과에 얘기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경비과장이 쓰레기예요.
다 알아.
그 새끼를 죽여야 돼요.
다 하네. 다 하네.
다 알아, 우리는.
다 하네. 그러면 얘를 고소를 해야겠네.
우리는 일반 시민인데, 헌재 재판관 이름까지 다 알아야 되고, 어느 경찰서 과장까지 알아야 돼, 우리가?
그러니까요.
어디 출신인지 알아야 되고.
진짜 어떻게 이렇게
멸공! 멸공, 멸공!
다 알고 있네, 지금.
안 대표가 빨갱이 지금 교육시키고 있어요.
안 대표, 안정권 대표님 말씀하시구나.
여기 돌아. 밥 먹었어, 밥은? 수고해.
아, 저 우리 애국 청년, 우리 앳된 우리 여성분이 또 태극기를 두르고 감사하네. 감사하네. 이 여성분이 이렇게 나와주는 게 또 쉽지 않거든요.
이 감이라는 게 있어. 얘들이 가장 쳐들어올 수 있는 곳이 어딘가라는 걸 쭉 생각해 보면 어차피 정문은 글렀고 저쪽 큰 도로도 글렀어. 그럼 걔들이 가장 취약한 점을 노릴 텐데 여기밖에 없다고.
그니까요. 아까 여기인데 여기다가 그 사람들 좀 오면 좋겠는데 안 와요.
근데 이제 저 밑에는 옛날에 이아TV 사람들이 저 청년들이 저기서 저 밑에서 지켰어. 근데 여기가 중요하거든. 그래서 여기는 리버튜브가 항상 여기서 밤새고 있었거든. 리버튜브가.
리버튜브에.
그리고 우리가 여기 지키고. 그래서 기껏 밤새봤자 세네 명이서 여기 지켰는데
아, 그랬구나. 리버튜브 어제 만났는데.
사장님 그 설득해도 안 와요.
그 밑에 사람들?
네, 안 와요?
여긴 그 사람들은 저녁 때 뭘 먹을 게 있고 먹는 게 있고 커피가
아예 안 와요.
응.
있고 그런 데만 사람들이 모여. 그리고 막 뭐 뭔가 자기들끼리 그 모여 있는 그런 뭐지 그걸 뭐라 그러지?
음, 어, 어,
군중심리? 뭐 그런 가두리.
아니.
가두리?
그러니까 뭐라 그래? 이 회원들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있는 거고
<laughs>
음.
여기는 지금 아무도 아니잖아. 그냥 이렇게 개인별로 와서 이렇게 지키는 거니까 좀 다른 건 있지.
아, 여기를 많이 와주셔야 되네요. 여기를 많이 와주셔야 되네.
사장님 저기 골목 있거든요?
아, 참.
저 골목을 진짜 많이 가요.
에? 뭐라고요? 여기 골목?
여기로 가면 제가 보여드릴까요?
예. 여기, 예.
일로 오시면
하, 참, 미치겠다, 진짜.
여긴 진짜 직방이에요.
헌재로 가는 길. 아름다운 가게 말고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쪽으로 보시면 얘네들이 와가지고 아까 저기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데가
네.
이 골목이거든요. 이 골목.
차 조심, 차 조심.
저. 이 골목인데 저기 안에 보면 경찰 2명밖에 없고 저 보이시죠?
네. 아, 그러네요.
여기 만약에 걔네 들어와서 여기 한 라인 싹 다 먹어버리면 경찰도 못 끄지거든요.
얘네들도, 저쪽 애들도 여기 알고 있겠죠, 이 루트를.
아무래도 그리고 맨날 지나다닌다 뭐 이렇게 하니까 여기 지금 저기 여기도 지금 2명밖에 없거든요, 경찰이.
응. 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라인 딱 싹 먹어버리면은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음. 아니, 근데 경찰은 우리 애국우파들 한 명도 못 지나가게 철통 수배하는데 좌파가 오면 열어주나 봐요.
네. 그러니까 여기만
여기 떼거지로 하면 열어주나 봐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말씀하시더라고요.
여기가 제일 중요한데? 여기 직방인데요?
그래서 여기를 잘 지켜야 되는데 여기 2명밖에 없잖아요.
여기는 완전히 한산한데?
응. 여기 완전 현재 완전 바로 직방에 있잖아요.
이거 저거잖아요. 여기 화환 있는 데잖아요. 일로 돌아가면 화환 있는데.
아마 그럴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여기 지나갔어요. 여기 몇 번.
그래서 여기 막아버리면은 뭐 그냥.
아, 지금 여기 이 담벼락, 저기가 저 보이는 게 저기 헌재 건물입니다. 저기 앞에. 저기 헌재 건물이에요. 헌재 건물이고, 담벼락 이렇게 돌라져 있어요. 여기 이렇게, 이건 원래 없었는데 세워진 거고, 여기는 상대적으로 조용합니다. 여기를 공략할 수 있겠네.
네, 여기 진짜 그 선생님 여기 직방이에요, 직방. 소리를 하면 여기 건물이 앞이니까.
아니, 근데 오늘 아침에 우파들을 강제로 끌어냈잖아요.
그렇죠.
다 들어서 뭐 이렇게 다 했다고 그러던데.
그냥 이렇게 땡겨가지고 그 영상도 있더라고요.
막 땡겼어요? 제가 못 봤어요. 제가 아침에 딴 데 있어가지고.
그게 이렇게 팍 끌어가지고 자빠져가지고.
끌어가지고, 이 드는 것도 아니고 끌어가지고 자빠지고.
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좌파들이 여기 만약에 오늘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끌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똑같이?
그렇게 해야죠. 근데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보면은 대부분 안 하더라고요.
똑같이 해야지. 여러분, 이게 전략적으로 방어가 어렵습니다. 방어가 3배 인원이 나와줘야 돼요.
여기 딱 두 명 있는데 뭐 여기야 뭐 완전히.
예. 저들이 언제, 야, 이거 뭐 완전히 이거 작은 남북전쟁. <laughs> 이거 똑같, 여기 완전 여기 휴전선이고, 지금 언제 북한의 침공을 우리가 걱정하듯이 여기도 헌재도 침공을 <laughs> 걱정해야 되는 수준입니다, 지금.
그렇죠. 맞아요.
야,
여기 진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사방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뭐 그냥 진짜 뭐 끝이에요.
예. 진짜 이거, 여기 경찰도 너무 없는데, 여기 어깨에는 있으신가? 여기는 그래도 어깨에 다 있어요. 여기는 어깨에 다 있어요. 여기는 어깨에 다 있는데, 어깨에 있는, 그래도 너무 없다.
그게 제일 문제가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횡단보도 되게 하잖아요.
네.
근데 저기는 솔직히 해봤자 막 들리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 인원들 같은 지금 인원이 막 평일이라서 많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라도 모였으면 좋겠는데 막기라도 하면
사람들이 모르시구나. 이거를 좀 많이 알려야겠다.
그 말해도 안 오신다 하더라고요.
이거를 지도를 몰라서 그래, 지도를.
지도를 올라가.
저도 이게 오늘 처음 이렇게 돌아와 봤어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오신 분들은 아니까 오시는데 사람들이 이쪽으로 오게끔 이제 많이 좀 알려야겠다.
네. 여기를 좀 홍보를 많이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야, 이거 뭐 한남동이랑 똑같네, 완전히 또.
여기 뚫리면 그냥 끝납니다, 진짜.
아.
그래서 저도 아까 여쭤.